안녕하세요. 토니저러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슬라임 소리를 아주 좋은 소리를 들려드릴 건데요. 일단 제일 소리 잘 나는 슬라임이 지금 이겁니다. 기포도 완전 많이 올라왔죠? 저번에 슬라임 만들기에서 만들었던 슬라임은 손에 많이 묻어가지고 잘 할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로 소리를 들려드릴 거예요. 꺼내가지고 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아직은 소리가 잘 안 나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제일 아끼는 거라고 말씀드렸죠? 그래가지고 조금만 떼어서 할게요. 근데 랩이 지금 좀 굳어가지고 랩이 잘 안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 소리 안 날 텐데 틈 타서. 소리가 아직 잘 안 나죠? 제가 조용히 하면 잘 날 것 같습니다. 이 소리 나게 하는 걸 ASMR이라고 하나요? 잘 모르겠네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한 번만 더. 그 다음엔 다른 슬라임 넘어갈게요. 자, 여기까지만 들려드릴게요. 이 슬라임은 뚜껑 닫고요. 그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갈게요. 이것도 조금만 떼어서. 그냥 소리 들려드릴게요.
이 슬라임은 소리가 잘 안 나네요. 그럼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갈게요. 다음은 슬라임이 아니에요. 슬라임이 아니라 슬라임 토핑입니다. 슬라임 토핑을 흔들 건데요. 그러면 소리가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. 자, 한번 들려드릴게요. 소리가 굉장히 경쾌하죠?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그 다음은 어떤 슬라임이냐면은 이 슬라임이에요. 노란색 슬라임인데요. 이것도 소리가 잘 안 나요. 소리는 나긴 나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잘 안 들릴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갈게요. 다음 슬라임은 짜잔! 바로 이 슬라임이에요. 이거 잘 아시죠? 제가 복숭아 슬라임이라고 만든 건데요. 이쪽에서 떼어낸, 통에서 떼어낸 소리죠. 이거는 소리가 꽤 날 것 같아요. 근데 좀 녹았어요. 그래서 제가 소리를 못 들려드릴 것 같아요. 일단 그냥 다 떨어뜨려줄게요. 슬라임이 많이 묻어가지고 잘 안 떨어져서 항상 버릴 때가 있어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